이번 주 내내 우리나라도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죠. 가까운 이웃나라 일본도 화창한 날씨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맘때가 신록의 푸름을 감상하기 딱 좋은 시기인데요. 일본 역시 여름을 맞이하기 위한 채비에 들어가면서 관광하기에 더없이 좋은 풍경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훌쩍 떠나기 좋은 주말 일본 여행, 국제항로 해양정보가 함께합니다. 선박 운항지수는 일 단계로 수월한 여정이 되겠습니다. 오후에 살짝 유속이 빨라지겠지만 파고는 영 점 일 미터 정도로 매우 잔잔하겠습니다. 먼저 여객선 정보입니다. 주말 여행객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대마도로 가는 여객선이 늘겠습니다. 대마도행 일곱 척, 후쿠오카행 세 척이 출항 예정이고요. 후쿠오카로 향하는 여객선의 경우에는 오전, 오후, 밤 시간대 모두 출항하니까요. 원하는 시간대에 맞춰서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. 토요일 일본으로 향하실 때에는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후쿠오카로 가는 저녁 시간의 경우 선박이 작아서 살짝 흔들림이 있겠지만 무리는 없겠습니다. 이번 주말 일본 날씨 알아보시죠. 전반적으로 화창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후쿠오카는 낮 최고 기온 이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고요. 대마도도 이십이 도로 따뜻하겠습니다. 하지만 두 곳 모두 일교차가 십 도 정도 차이 나면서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오사카로 향하는 팬스타호는 이번 주 일요일부터 다시 운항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